야, 김재우. 야, 나와봐. 아, 나와보라고!
아, 왜?
배고파.
어쩌라고. 네가 알아서 해 먹어.
희정이는 그런 거 못해. 오빠가 해줘. 응?
죽일까 진짜. 짜증나게 하지 마라.
아우, 씨. 어? 왔다. 우와, 맛있겠다. 이 치즈 늘어나는 것 좀 봐. 냄새 미쳤다, 진짜. 뭐야? 자나? 뭐야?
뭐가?
뭐 시켰는데? 아니, 쟤는 뭘 시킨 거야? 야, 김재우. 야, 너 그거 뭔데? 야. 야, 니 혼자 뭐 먹냐고! 야, 뭐 하는데? 아, 문 열어. 아, 나 궁금한 거 못 참는다고. 문 열어, 문 열라고! 알겠어. 우리 교환하자. 피자 줄게. 문 좀 열어봐, 오빠.
아, 김재훈! 오라버니, 문 좀 열어주시지요. 소녀, 오라버니를 위해 오라버니가 좋아하시는 PIZZA 피자를 차려왔습니다.
두 조각?
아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세 조각? 아님, 네 조각? 더 달라고? 아, 미쳤어? 아, 그럼 나 뭐 먹으라고. 이거 내가 내 돈 주고 산 거거든?
싫음 말고.
됐어, 관둬. 아, 니 혼자 다 처먹어라! 야, 가져왔어. 문 열어. 내놔.
까봐.
진짜 가지가지 한다. 네가 먼저 줘야지.
피자 먼저.
내가 너 어떻게 믿어?
싫음 말고.
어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자.
잠깐만 기다려. 자.
아이씨.
잘 먹을게. Thank you.
야, 이 미친, 김재훈! 문 열어! 이 미친놈아! 야, 내 피자 내놔! 아, 진짜. 아, 뭔데? 아, 야, 내놔, 내 피자. 내가 내 돈. 엄마! 오빠가! 아, 문 열으라고! 아!